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솔종합사회복지관 이천이십일 년 학예실습생
한솔종합사회복지관 이천이십일 년 학예실습생
현서영.
오연아, 물이 꿈속에 찾아왔어요 영상 모두 재밌게 보셨나요?
유현준입니다. 저희 영상 조회수가 벌써 사백 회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벌써요?
네.
캠페인 영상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 시청 후 수질오염을 줄일 수 있는 실천 약속들을 댓글에 남겨주셨는데요.
어, 세영쌤 댓글 보셨어요?
아, 그럼요. 저는 상한 우유를 하수구에 버리지 말고 화분이나 가죽 지울 때 사용하기 이 댓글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가 물을 오염시킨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어, 어떻게 활용하는지 잘 몰랐었거든요. 하나쌤은요?
아, 저는 샴푸와 린스 적당량 쓰기 댓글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평소 머리를 감거나 샤워할 때 좀 넉넉히 짜서 사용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 댓글을 보고 진짜 필요한 만큼만 짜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음, 되게 좋은 약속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한 식용유를 싱크대에 버리면 안 된다라는 댓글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어, 평소에는 사용한 식용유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잘 몰랐었는데 이번 댓글을 통해서 따로 분리통에 담거나 종이에 흡수해서 처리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벤트 추첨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총 세 분을 추첨하여 뽑는데요. 세영쌤부터 차례로 한 명씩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구두구 한번 해줄까요?
네.
어, 네, 축하드립니다. 티제이에스 디유디 디엘 이육칠칠입니다.
와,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
우와!
네, 이어서 두 번째 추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티오유씨에이치 삼삼삼삼 님 축하드립니다.
와!
네, 이제 마지막 추첨 해주시겠어요, 현주쌤?
네, 두구두구 해주세요.
네.
네. 세 번째 당첨자는 브이아이씨티오알와이 오팔오공님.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되신 분들은 작성해주신 이메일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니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저희 물이 꿈속에 찾아왔어요 영상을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올라올 한솔종합사회복지관의 영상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솝이었습니다. 안녕!
안녕.